오늘은 9월 19일 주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봉독해 드릴 때 여러분 각자의 심령 속에 실제로 그리고 실체로 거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꼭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아멘. 우리 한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아멘. 사람의 소원, 그죠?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소원, 이렇게 한 가지로 한마디로 표현하면 누구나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싶어 한다. 그죠? 사람들은 다 누가 됐든 간에 옛날 사람이든, 그죠? 현대 사람이든, 그죠? 시골 사람이든 도시 사람이든, 그죠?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떤 소원을 갖게 되냐 하면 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부모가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또 학교에 가서 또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사회가 가르쳐 주기도 하지요. 이제 그게 혹시 좀 부족하다 또 싶으면 이제 잘 사는 비결을 알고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의 그 조언을 듣곤 합니다. 예를 들면 학식이 많은 분이라든지 또는 세상 경험이 이제 풍부한 분이라든지 이제 그리고 본인 생각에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분들에게 조언을 이제 구하곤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됐든 간에 그 조언을 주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대개 이런 말씀들을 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잘 살고 싶으세요? 그러면요, 제가 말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내가 알려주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말하곤 하게 되는 거죠. 근데요, 그렇게 잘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잘 사는 비결의 조언을 주시는 분들의 이 놀라운 비밀스러운 공통점이 있는데, 그건 어떤 거냐 하면 사실은 그들도 잘 살고 있지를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잘 살고 있지를 못해요. 이 정도면 뭐 잘 사는 거 아니야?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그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실은 그들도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를 정확히, 명확히, 그리고 완전하게 알고 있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조언을 듣게 되면 무슨 해답을 얻을 수 있을까? 이런 거죠. 뭐 지엽적인 문제, 아주 조그마한 부분에, 작은 부분에 우리가 도움을 얻을 수 있긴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말들이 오답인 경우가 많게 되겠죠. 그죠? 그분들은 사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전체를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근원적인 해답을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조언을 받는 사람이든 그리고 조언을 주는 사람이든 공통점이 뭐냐 하면 다 잘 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사는 게 잘 사는 걸 거야 하고선 나름대로 살아왔지만 그 어떤 누구도 나는 정말 완벽하게 잘 살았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그죠? 사람들은 왜 잘 살고 싶어 할까? 거꾸로 생각해 보면 이런 거겠죠. 아, 잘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죠? 왜 행복하고 싶어 할까? 사실은 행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람들의 이러한 소원, 이런 질문을 하나님께 드려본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하나님, 저는 정말 잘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여쭤보게 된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래? 정말 잘 살고 싶어? 잘 살고 싶은 게 너의 소원이야? 그러면 내가 말하는 대로 해봐. 아마 하나님도 동일하게 사람들이 조언을 준 것처럼 하나님도 그런 조언을 하실 거예요. 그래. 정말 잘 살고 싶어? 그래. 그러면 내가 말하는 대로 한번 해봐.
아니 목사님, 그거는 뭐 하나님이 금방 그렇게 알려주신 조언이나 사실 사람들이 알려주는 조언이나 대답은 같잖아요. 사람들도요, 조언을 주는 사람들도 뭐라고 말해요? 정말 잘 살고 싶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죠? 또 하나님도 너 정말 잘 살고 싶니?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봐. 그죠? 똑같은 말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죠? 하나님은 정말 어떻게 하면 잘 사는지를 하나님은 완벽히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은 모르고 짐작할 뿐이고 자기가 잘 살고 있다고 착각에 빠져서 그런 조언을 할 뿐이지. 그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사람을 너무나 정확히 아시잖아. 왜? 사람을 설계했으니까. <laughs> 그죠? 세상 우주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니까. 그죠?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이 가장 잘 사는 방법, 가장 잘 사는 길을 누가 정확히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당연히 정확히 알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다고요. 정말 잘 살고 싶어? 그러면 내 말대로 해봐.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 계획대로 해봐. 내 설계도대로 해봐. 그죠? 그게 우리가 잘 살고 싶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요, 사람은 어떻게 창조가 되었느냐? 그죠? 잘 살게끔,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최고의 계획으로 설계를 하셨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주 멋진 최고의 심히 좋은 설계를 계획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최고의 아주 멋진 삶을 정말 살고 싶으시다면 당연히 어떻게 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그러면 내가 설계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한번 살아봐. 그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을 도대체 어떻게 설계했을까? 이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걸까? 그죠? 그분의 창세기 2장 사람 설계도, 사람 창조하신 구체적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계를 하셨구나. 아, 이렇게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연하게 이제 발견하게 되겠죠. 우선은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느냐? 그죠? 아주 완벽한 설계들을 가지고 만드셨는데 생령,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 다시 말하면 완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고 설계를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냐, 하나님의 설계도가 어떠냐, 우선 완전한 사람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아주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 함께한 완전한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이제.
이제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제 완전한 환경을 주셨습니다. 15절까지 이하에 보게, 이전에 보게 되면, 그죠? 8절 이하 15절 이전에 보게 되면 아주 완전한 환경을 하나님이 잘 설명해 주고 계신데, 우리 15절 한 절만 봐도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죠? 오늘 사람을 완전한 사람, 완전한 설계도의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무엇을 주셨어요? 완전한 환경을 주셨다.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또한 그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완전한 환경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사람이 마음껏 할 수 있는 완전한 자원을 주셨다는 것을 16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2장 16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완전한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또 거기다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죠? 완전한 환경을 만들어 놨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데 조금도 부족하지 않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 즉 완전한 자원을 지금 주고 계신다. 확실하죠? 뿐만 아니라 17절에 아주 놀라운 사실이 발견되게 되는데 어떤 사실입니까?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무엇을 줬다는 거예요? 선택권을 줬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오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설계하셨다? 어떤 은혜를 주셨다? 완전한 자유를 주셨다. 그죠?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하나님과 함께한 완전한 모습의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그죠, 살아갈 수 있는 최고의 완전한 환경을 만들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죠, 사람들이 하고 싶은데 부족하지 않도록 완전한 자원을 다 제공해 주셨고, 또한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셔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유를 주신 것을 우리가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죠?
그뿐만 아니라 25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25절 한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완전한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완전한 환경을 주시고, 완전한 자원을 제공하시고, 뿐만 아니라 완전한 자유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죠? 완전한 파트너까지 제공을 하셨어요. 그죠? 이게 하나님의 설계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죠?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을 우리가 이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사람의 소원이 뭐라고요? 누구나 잘 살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잘 살고 싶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저기서 이제 조언을 얻으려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게 경험이 많으신 분, 그죠? 학식이 많으신 분, 또는 그죠? 내가 보기에 잘 살고 있는 것 같은 분에게 조언을 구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분들이 나름대로 잘 사는 비결에 대해서 조언을 줍니다만, 그분들의 모든 공통점이 뭐다? 그분들도 잘 살고 싶어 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분들도 완전하게 잘 살고 있지를 못한다. 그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 이 사실을 여쭌다면, 나는 잘 살고 싶습니다. 나의 소원, 사람의 소원인 내 소원, 잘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죠? 이렇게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도 조언을 주는 사람들과 똑같은 말을 하신다. 잘 살고 싶어? 자, 그러면 내 말대로 해봐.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과 사람들이 말하는 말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 왜? 사람은 잘 사는 비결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잘 사는 비결을 완벽히 알고 계시죠. 왜냐하면 어떻게 하면 사람이 잘 살 수 있는지를 그걸 누가 설계했어요? 하나님이 설계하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성취하였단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여쭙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조언대로 사는 사람이 최고의 사람, 최고의 멋진 삶을 살게 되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사람의 소원이 뭐라 그랬죠? 오늘 말씀으로 말하면 잘 살고 싶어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 그죠? 사람들의 소원이 뭐라고요? 잘 살고 싶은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 너무나 놀라워요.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이 뭐라고요? 하나님도 사람들이 잘 살기를 원하세요. 그죠? 잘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죠? 완벽한 사람을 만드셨고, 그죠? 완벽한 환경을 주셨고, 그리고 완벽한 자원을 제공하셨고, 그리고 완벽한 자유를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완벽한 완전한 파트너까지 제공을 하셨지요. 그러니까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도 뭐예요? 너희가 잘 사는 것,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란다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랍게 이렇게, 그죠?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렇게 설계하셨을까? 사람들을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소원이 뭐라고요? 사람들이 잘 사는 거죠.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창세기 1장 31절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죠? 그러니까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였어요? 사람이었어요. 그죠? 맞습니까? 온 우주 만물을 만든 목적이 뭐라고요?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으신 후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다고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 말은, 그죠? 하나님이 창조한 그 사람이, 그죠? 하나님이 가장 보시기에 심히 좋은 모습으로 설계하셨고 창조하셨고 또 그렇게 살기를 원하신다 하는 게 너무 명백히 드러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 하나님이 완벽하게 설계하신 이 모습을 창세기 1장 이야기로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그죠? 하나님 같이, 심하게 말하면 하나님처럼 창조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는 어떻게 사는 게 가장 귀한 삶이 될까? 심히 좋게 하는 삶이 될까? 너무나 당연하죠. 하나님이 설계한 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그죠? 그것을 창세기 2장 7절에선 사람 플러스 하나님, 그죠? 흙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됐다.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 됐다. 그죠? 사람을 창조했는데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그죠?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 2장 설계도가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우리 간단하게 한번 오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명절 주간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 명절에 모이면 뭐 하고 싶어요? 다 잘 사는 얘기, 잘 살고 싶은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명절에 식구들 오랜만에 만나면 다 그런 안부를 믿죠. 평안하니? 잘 지내니? 잘 풀리고 있니? 그죠? 다 행복하니? 그러니까 잘 살고 싶은 이야기들을 서로 덕담을 하면서 그렇게 나누잖아요. 그래, 명절에 모여서 식구들과 함께 나눌 때 오늘 동일하게 오늘 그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하나님은, 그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뭘 말씀해 주실까? 잘 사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소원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누구나 사람들은 잘 살고 싶어 한다. 한 번뿐인 인생을 잘 살고 싶어 하는 것이고, 그게 또한 놀랍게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또 하나님의 소원이기도 하다. 아멘. 자, 이제 그러면 한번 구체적으로 보면요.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흙이 어떤 흙이었냐? 창세기 1장에서 만드는 그 흙, 땅 흙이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그 하나님이 만든 땅의 흙이 어떤 모습이었다? 창세기 1장 2절에 혼돈, 공허, 흑암의 모습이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그 땅의 흙을 가지고 사람을 만들었으니 사람은 혼돈, 공허, 흑암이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걸 사람의 실제 삶의 모습으로 말하면 잘 살고 있지 못하는 모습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불행한 모습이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죠? 사람들에게, 그죠? 어떤 사람? 혼돈, 공허, 흑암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죠? 하나님은 잘 살게 하고 싶었어요. 맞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혼돈, 공허, 흑암이 있는 땅에 흙으로 만든 사람에게 생기를 집어넣는 거죠. 그랬더니 생령이 됐는데 생령이 어떤 사람일까 하고 봤더니 그냥 단순히 살아있는 사람, 영이 있는 사람, 단순히 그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었죠. 무엇으로 증명됐었습니까? 창세기 2장 17절이었어요. 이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선악과만 먹지 마라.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선악과를 먹으면 이제 잘 사는 삶이 안 돼. 선악과를 먹으면 불행해져. 그런 얘기가 되겠잖아요. 그죠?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선악과를 먹으면 불행해진다, 그런 말이죠. 선악과를 먹으면 잘 사는 삶이 안 돼, 망가지는 삶이 돼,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말한 그 사람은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어떤 삶이었어야 돼요? 당연히, 그죠? 죽지 않은 모습이었어야 되고, 망가지지 않는 모습이었어야 되고, 잘 살고 있는 모습이어야 되겠죠. 이제 그게 어떤 모습이다? 창세기 2장 7절의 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창세기 2장 7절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불행하지 않는 사람이요, 살아있는 사람이요, 잘 사는 삶이겠죠. 그러면 그죠? 사람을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그죠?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땅의 흙이 어떤 상태였어요? 혼돈, 공허, 흑암이었단 말이죠. 그게 좋은 모습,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혼돈, 공허, 흑암의 사람, 다시 말하면 좋아 보이지 않는 것이요, 잘 사는 모습이 아니요, 불행한 모습이요, 그런 얘기잖아요. 이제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생명이 되게 하셨어요. 잘 사는 모습, 행복한 모습, 또 살아있는 모습으로 만들었어요. 뭘 하셔가지고요? 생기를 집어넣었다, 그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생기는 곧 결국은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자신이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혼돈, 공허, 흑암의 모습이다. 다시 말하면 잘 사는 모습이 아니고 불행한 모습이고 망한 모습이다. 근데 거기에 누가 개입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잘 사는 모습이 됐고 행복한 모습이 됐고 생명의 모습이 됐다. 이걸 펼쳐놓은 게 성경 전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정리하면 너무나 확실한 거죠. 사람은 왜 잘 살고 싶을까? 그죠? 왜 잘 살고 싶을까? 그죠? 지금 그 말을 역설적으로 말하면 지금 잘 살고 있지 못하다는 뜻이고 지금 불행하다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 살게 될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될까? 그걸 창세기 2장 7절 모습으로 보여준 것이죠. 혼돈, 공허, 흑암의 땅의 사람, 잘 살고 있지 못하는 사람, 불행한 사람인데 나중에 생명, 어떤 사람이에요? 잘 살고 있는 모습이요? 그죠? 행복한 모습이요? 맞습니까? 그럼 그게 무엇으로 가능했다? 생기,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는 거죠. 얘들아, 너희들 잘 살고 싶니? 아우, 하나님 그걸 말이라고 해요. 그게 우리의 소원이에요. 정말 잘 살고 싶어요. 정말 잘 살고 싶어?
예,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죠? 아, 그러면 하나님 내가 말하는 대로 해. 내 설계도대로 해. 내 계획대로 해. 그러면 너는 잘 사는 삶이 돼. 최고의 삶이 돼. 그게 하나님의 말이란 말이죠. 그럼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뭐였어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그죠? 그 예수님과 동행할 때 그게 뭐가 된다? 그게 최고로 잘 사는 삶이 되고 최고로 행복한 삶이 된다. 그러고선 되돌아보세요. 그죠? 왜 수많은 사람들이 물질도 많고 명예도 많고 권력도 많고 나름대로 뭔가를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잘 살았다고 말하지 못할까? 왜 여전히 불행할까? 이유는 간단한 것이죠. 그죠? 원래 사람이 불행하게 된 원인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원래 사람들은요, 불행한 삶이었어요. 혼돈, 공허, 흑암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바뀌게 됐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맞습니까? 오늘날 동일한 거죠. 시골 사람이든 도시 사람이든 예전 사람이든 현대 사람이든, 그죠? 학식이 많고 어떤 외부적인 환경의 차이가 있건 아무 상관없이 공통점이 뭐예요? 다 불행하다, 다 잘 살고 싶어 한다. 근데 그 유일한 비결이 뭐다? 잘 살게 하시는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찾아와 주시죠. 문을 두드리시죠. 그죠? 그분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젠 그분의 계획대로 사는 거죠. 그분의 계획대로 살라니까 내 계획을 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분의 말씀대로 살라니까 내 주장을 버리는 거고요. 그죠? 이제부턴, 그죠? 이제부턴 이 명절 아침, 이제부턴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크게 지금까진 잘 살지 못했더라도, 지금까진 불행했더라도 이 시간부터 잘 살 수 있는, 행복해질 수 있는, 최고의 삶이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일, 그죠, 모세 오경을 통해서 아주 분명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특별히 모세 오경의 제목만 가지고도 우리가 정확히 하나님의 계획, 의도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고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명확히 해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죠? 창세기, 그죠? 그분들의 가지고 있는, 유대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책 제목에 의하면 창세기는 뭐였습니까? 처음에 그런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어떤 단어의 출애굽기의 그 본래의 제목의 뜻이 뭐였습니까? 내 이름을, 이름들을, 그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뭐였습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죠? 레위기의 그 첫 그 제목의 단어의 뜻은 뭐였습니까? 그가 부르셨다. 그죠? 그 다음에 민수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그 다음에 신명기, 바로 말씀들. 그래서 모세오경을 정리하면 이렇다 그랬어요. 처음에 나를 부르셨다. 누가? 하나님이 부르셨다. 처음에 내 이름을 하나님이 부르셨다. 어디로? 광야로. 그리고 말씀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광야 가운데 있는 것은 너무나 잘 아시죠? 그죠? 우리는 광야 중에 있습니다. 광야 인생이라고 말하죠. 그러면 우리가 광야 인생에서 잘 사는 비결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뭐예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설계였으니까 하나님의 설계대로 회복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사는 것이죠. 오늘 명절 아침에 오늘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그죠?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잘 살고 싶으시죠? 아멘입니까? 예, 잘 살고 싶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책의 조언을 받고 우리 그렇게 해왔잖아요. 그러나 본질적인 해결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조차도 사실은 잘 사는 비결, 왜 잘 살지 못하고 있는지 원인을 몰랐기 때문에. 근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잘 살고 싶나요? 예, 하나님 잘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네. 그래, 그러면 내 말대로 하렴, 내 계획대로 하렴. 그죠? 그분이 그렇게 설계하셨어요. 맞습니까? 하나님이 없어서 불행한 거였거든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잘 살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길을 몰라요. 진리를 모르고요. 생명이 없으니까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어떻게 돼요? 길과 진리와 생명이 해결되지 않아요? 잘 살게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확실합니다. 오늘 명절 아침, 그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하루하루를 말씀에 따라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떻게 돼요? 잘 사는 인생이 되고 최고의 인생이 되겠죠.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참으로 소원합니다. 아멘.